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미예요. 오늘 만들어 볼 accessory는 짠! 폼나게 먹자에서 아이유씨가 착용했었던 폴 브리알사의 진주링 목걸이입니다. 아, 님들 구독이랑 추천 누르고 댓글로 이메일 주소 남기시면 오늘 만든 목걸이 선물으로 드리는 거 알고 있죠? 구독이랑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같이 만들기를 시작해볼까요? 고고! 우선 만들기 재료를 소개해드릴게요. 오늘은 원 디자인이 십사 케이 소재로 되어 있어서 재료를 전부 실버에 로즈 골드 도금이 된 부자재로 준비를 해봤어요. 먼저 사슬 로즈 실버 체인 한 마, 일 밀리미터 사오 로즈 실버 반지 하나, 육 밀리미터 스와로브스키 진주 하나, 비즈캡 하나, 지름 삼 밀리미터 오링 여러 개, 꼬리체인과 랍스터, 오링 반지, 줄자, 에프 육천 본드, 그리고 마지막으로 평집게와 니퍼를 준비해주세요. 오늘 재료의 비용을 다 더해보면 총 만 칠천이백 원이 나왔는데요. 폴 브리알사에서 팔만 오천 원에 이 디자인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원 디자인이 십사 케이로 만들어진 것을 감안했을 때 가격이 정말 합리적이지 않나요? 혹시 원 디자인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에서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만들기를 시작해볼까요? 먼저 체인을 잘라줄 건데요. 우선 사슬로즈 실버 체인을 사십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 체인을 반을 접어서 잘라주세요. 자, 이제 반지를 달아줄 건데요. 준비해둔 오링을 평집게와 오링 반지를 이용해서 벌린 다음 체인과 반지를 넣고 닫아주세요. 이번엔 비즈캡과 체인을 연결시켜 줄 건데요. 평집게와 오링 반지를 이용해서 오링을 벌린 다음 체인과 비즈캡의 고리 부분을 넣고 닫아줍니다. 자, 이제 두 개의 체인을 연결시켜 줄 거예요. 앞에서와 같은 방법으로 오링을 벌린 다음 비즈캡이 달린 오링과 반지를 넣고 닫아주세요. 자, 이제 거의 끝났어요. 오링을 벌려서 한쪽 체인 끝부분을 걸어주시고요. 음, 이 체인은 반지만 달려있는 쪽이네요. 반지가 달려있는 쪽에는 꼬리 체인을 달아주세요. 자, 다시 한번 오링을 벌려주시고 반대편 체인에는 랍스터를 달아줍니다. 이왕 랍스터도 달았으니까 랍스터 부착한 기념으로 고리를 한번 걸어봅니다.
마지막으로 목걸이에 진주를 달아줄 건데요. 비즈캡의 침 부분에 본드를 적당량 발라주신 다음 진주를 넣고 대충 여섯 시간 정도 충분히 건조해줍니다. 건조가 끝나고 나면 짠! 아이유 스타일 진주링 목걸이 완성! 짠! 방금 만든 목걸이를 착용해봤는데요. 완전히 똑같진 않지만 이 정도면 꽤 비슷하지 않나요? 데일리 룩에 청순한 느낌을 더할 수 있는 진주링 목걸이 만들기, 여러분도 함께 도전해보세요. 아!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 캔디폭스파 키링 이벤트의 당첨자는 베리뷰티비님입니다. 축하드려요. 베리뷰티비님 이메일 확인 부탁드려요. 오늘 코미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따봉 버튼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부자재 구매처 정보와 원 디자인 관련 정보는 하단에 더보기로 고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